함께 찬송합니다. 95장입니다. 95장 찬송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182장 찬송합니다. 182장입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힘과 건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 안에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의 마음을 감찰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을 수 있게 하시고 또 이 말씀 속에 풍랑치고 요동치는 저희들의 감정과 오랜 습관들이 잠재워질 수 있게 하시고 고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 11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에스겔 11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주의 영이 에스겔을 여호와의 집 동쪽, 여호와의 집 동쪽 동문은 무슨 뜻인가 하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지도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에스겔은 포로되었잖아요. 포로되고 모두가 포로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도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 지도자들이 예루살렘 동쪽 문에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25명의 사람들이 있었다고 했네요. 이 25명의 사람들은 누군가 하면 성전을 등지고 태양을 숭배했던 사람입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포로가 되었죠? 그리고 어제 본문에는 왜 하나님이 성전을 떠났죠? 그들의 바로 우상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삶에서는 정작 하나님이 그 마음속을 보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안에는 온갖 것들이 다 들어 있었습니다. 예, 역시 예루살렘에도 25명이나 된다라고 하는 것은 1, 2, 3, 4, 25가 아니라 그렇게나 많은 지도자들이 여전히 포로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왕의 자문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2절에 보니까 마음에 불의와 악한 꾀를 품고 있다. 좋지 못한 지도자죠. 그런데 불의와 악한 꾀를 꾀고 있는 거 사실 잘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마음에 불의와 악한 꾀를 누가 보신 거예요? 하나님이요. 계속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숨길 수 없다. 내 마음속에 품은 죄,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는 것이, 그것이 바른 신앙생활이고 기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신 하나님이 그들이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얘기하는 겁니다. 3절 좀 어렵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집 지을 때가 가까이 이르지 아니하였으니 이 성읍은 솥이요 우리는 고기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예루살렘이 보호받고 안전할 것이다. 자, 포로 잡힌 사람은 포로 잡힌 것이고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은 안전하다. 그 안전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군사력을 키워서 성전을 지켜야 돼. 그러니 지금 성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군사력을 가져서 이 성전을 지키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아주 못된 표현, 못된 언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11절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성읍이 너희를 보호하는 솥이 되지 않는다. 너희가 그 솥에서 보호받는 고기가 되지 않는다. 너희는 분명히 심판받을 것이다. 이것이 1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찬송이 생각납니다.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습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생각 아시죠? 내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때 그는 나를 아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아신다. 그리고 내가 나를 아시는 그 하나님을 비로소 아버지라 아바라 부를 때 하나님은 내 모든 것을 들으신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안전을 원하면, 내가 건강을 원하면 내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정결해야 하고 순수해야 합니다. 어제 그 숯불의 심판, 그 심판은, 그 숯불은 내 마음과 생각을 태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기도 시간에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문제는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요. 하나님, 일상의 삶에서 내 마음의 생각과 내 입의 모든 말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금이 되게 해주세요. 헌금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번 예배드리기 위해서 헌금함에 넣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십일조 하듯 감사 헌금 하듯 내 언어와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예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지금 지도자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 이스라엘이 건강할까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중보기도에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더불어요, 지도자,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도자 그러면 나라를 이끄는 대통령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눈의 지도자는 바로 나입니다. 나도 지도자이잖아요. 나도 리더예요. 가정에서의 리더죠. 일터에서 리더죠. 그러니까 성서적 원어에서요. 성경에서 리더는 누구냐? 지금 우리가 쓰는 리더는요, 사람을 이끌고 가고 있는 사람, 어떠한 조직의 우두머리라는 뜻으로 우리가 리더를 씁니다. 성경에서 백부장, 십부장, 천부장을 내놓았을 때 왜 천부장도 리더고 십부장도 리더인가 하면은요, 나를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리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바라보는 한 사람 있지요? 저를 바라보는 사람 있잖아요. 나를 바라보는 한 사람만 있으면 나는 리더입니다. 그러니 내가 바로 서야 돼요. 내가 바로 서지 못하니까, 지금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리더가 바로 서지 못하니까 그들이 모두가 다 심판 속에 거하게 되잖아요.
그러므로 내가 바로 서야, 나를 바라보는 한 사람인 내가 바로 서야 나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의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자녀를 양육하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동산에 참여하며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리더십은 이를 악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도 섬김도 헌신도 용서도요, 믿음도요, 이를 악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리더십이 확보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이방인의 손에 넘긴다고 하셨습니다. 칼로 망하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벌 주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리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당신의 거룩함을 그리고 공의로움을 하나님은 알리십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심판으로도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심판을 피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만약 하나님 심판하신다면 이 심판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정보를 쌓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보다 하나님을 잘 몰라요. 하나님이 이토록 공의로우셨나? 하나님이 이토록 사랑하셨나 나를? 하나님이 이토록 은혜로우셨나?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은 심판입니다. 그건 아픔입니다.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애타게 기다리셨는지, 내가 약해져 있을 때 그 강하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지키시고 인도하셨는지. 이스라엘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입술로 고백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상 숭배였어요. 세상의 풍속에 따르고 있었습니다. 비로소 심판이 내려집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앞에 하나님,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을 알게 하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해야지. 심판당하면 우리 다 떠나버려요. 우리 다 원망해버려요. 그래서 이 말씀 앞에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믿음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매일 기도해야 돼요. 이 기도가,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심판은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심판 앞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은 죄로 오염된 세상을 정결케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심판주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이 하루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예배할 때 오염된 세상은 정화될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읽었던 11절, 12절은 피할 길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요, 이스라엘은 안타깝게도 그 심판 앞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경고 앞에서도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피할 길을 찾으면서 하나님을 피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어제 뉴스를 봤더니 뉴욕이 완전히 물에 잠겨버렸더라고요. 이런 폭우가 내린 적이 없었답니다. 아내가 링크를 보내줘서 봤는데 저희 집이요, 왔다 갔다 하는 보통 저희 생활 반경이 완전히 잠겨버렸어요. 제 아이가 라이브러리 갔다가 돌아오지를 못하고 차를 세워놓고 몇 시간 동안 있었더라고요. 안전한 곳이 없어요. 제 동생이 사는 뉴질랜드는 사람들이 땅을 판대요. 딴 데로 이사 가려고. 그래서 기자가 물었대요. 어디로 가려고 30년, 40년을 살았던 이 고향 땅을 팝니까? 갈 수 있으면 우주로 가고 싶다라고 했답니다. 이토록 이 땅이 불안합니다. 전 세계가 기후변화와 재앙에, 이 미국 땅도 얼마 전 텍사스도 지금 곳곳에 얼마나 재앙들이 있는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안전한 곳이 있더라고요. 가장 안전한 곳은 내가 기도하는 곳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제일 안전한 곳에 있는 거예요. 일터에서 기도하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고요. 주변에 폭우가 쏟아져도 쓰나미가 밀려와더라도 내가 기도하고 있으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 곳이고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어디에 계시던 간에, 혹 병상이든 침상이든 어떤 곳이든 간에 기도하십시오. 그곳이, 기도하는 곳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안전한 곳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요. 하나님, 내가 거한 곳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이 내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기도 속에서 아프신 분들을 놓을 수 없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기도가 그분에게 참 좋은 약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항암의 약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지쳐있는 분들 이겨낼 수 있도록, 흩어진 우리 가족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금요일 두나미스 나잇 예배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성령의 임재 충만함으로 다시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 입을 모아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겔서 11장을 통하여서 많은 기도의 제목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요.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심판 가운데 거해 있을 때 그 심판을 피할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하나님, 때로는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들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을 관찰하시고 내 생각을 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오늘 또 예배자가 되어서 내 마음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내 입술의 모든 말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정결해질 수 있도록 숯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이 정결해질 수 있도록, 내 언어가 내 감정이 하나님 정결해질 수 있도록 숯불로 정화시켜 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심판을 약속하셨음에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 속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도 지도자입니다. 나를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으면 바로 내가 지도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를 악물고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도 이를 악물게 할 수 있게 하시고, 헌신도 믿음도 선한 싸움도 하나님 우리가 바른 리더십을 위해서 하나님 믿음으로 처절한 싸움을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권옥자 집사님을, 마이클 오를 위해서, 우리 전수정 자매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애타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분의 항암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참 좋은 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족이 아버지 치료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병상에 있습니다. 침상에 있습니다. 하나님, 외로운 우리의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영혼 구원받지 못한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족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진 영혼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치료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일입니다. 성전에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두나미스 나이트, 능력의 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매한 이스라엘을 보며 우매한 나를 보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주이십니다. 심판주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거룩 아닌 것들, 내 생각 속에 거룩이 아닌 것들, 무심코 튀어나온 나 입술의 모든 말들이 고쳐져서 정결하게 되어서 우리가 주일 예배 헌금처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내 마음의 모든 생각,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으면 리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리더입니다. 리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되 우리가 바른 리더십을 회복해서 나를 보는 한 사람이 손해보지 아니하도록, 엉뚱한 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 내가 심판 가운데 있더라도 피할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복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피할 길을 찾다가 하나님을 피해버리는 이스라엘의 우매함을 보았습니다. 가장 안전한 곳은 내가 기도하는 곳임을 압니다. 하나님, 오늘 또 안전한 곳을 찾기보다 기도하는 곳이 안전한 곳임을 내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그분들에게 좋은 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진 우리의 가족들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성전에 모여 예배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능력의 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드림 찬양팀과 찬양할 때, 말씀을 나눌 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비로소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또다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